박서진, 한일가왕전 콘서트 서울 대구 광주 전국 투어 확정, 서울 공연 티켓 초고속 매진 기록, 대구 광주 공연에 관심 집중, 그의 압도적인 티켓 파워 입증. 한일가왕전 별표 별표의 뜨거운 열기가 방송을 넘어 콘서트 무대로 이어지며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트로트의 열기로 달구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전국 투어 콘서트 별표 별표가 서울, 대구, 광주 주요 세계 도시 개최를 확정하며 가수 박서진을 비롯한 한일 정상급 트로트 가수들의 무대를 현장에서 만날 기회가 열렸습니다. 특히 서울 공연 티켓은 오픈과 동시에 별표 별표 초고속 매진 별표 별표를 기록하며 박서진의 독보적인 티켓 파워와 한일 가왕전 콘텐츠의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본 기사는 한일가왕전 콘서트 전국 투어 일정과 초고속 매진 현황을 상세히 보도하고 이어지는 대구와 광주 공연 티켓 오픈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박서진을 중심으로 한 K트로트의 현재 위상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일. 서울 공연, 오픈과 동시에 초고속 매진 신화 기록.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전국 투어 콘서트 별표 별표의 포문을 여는 서울 공연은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오는 십일월 팔일 토, 과 구일, 길, 양일간 총 사 회에 걸쳐 개최됩니다. 압도적인 티켓 파워 입증, 서울 공연 티켓은 오늘 이십육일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는 수만 명의 동시 접속자가 몰리며 빚어진 결과로 방송의 높은 인기를 현장으로 옮겨와 피케팅, 피 튀기는 티켓팅, 경쟁을 유발했습니다. 박서진을 비롯한 한일 트로트 국가대표들의 무대를 향한 대중의 갈증이 얼마나 큰지 단적으로 보여준 사건입니다. 고품격 음악 대전의 현장 재현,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방송의 하이라이트를 재현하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국적을 초월한 트롯 국가대표들이 선사할 감동과 희열의 무대들 별표 별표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고품격 음악 대전으로 기획되었습니다. 방송에서는 볼 수 없었던 가수들의 새로운 조합과 미공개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매진의 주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 대구 광주 공연 확정 및 티켓 오픈 임박, 영남 호남 지역 팬들의 관심 폭발. 서울 매진 소식에 아쉬움을 느꼈던 지방 팬들을 위해 대구와 광주 지역 공연 일정이 공식적으로 확정되었습니다. 현재 양 지역 팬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집중되고 있으며 서울 공연과 유사한 치열한 티켓 경쟁이 예상됩니다. 대구 공연 상세 정보. 일정 십일월 이십삼일 토. 장소 대구 엑스코 디엑스씨오 오 층 컨벤션홀. 광주 공연 상세 정보. 일정 십일월 삼십일 토. 장소 김대중 컨벤션센터 다목적홀.
티켓 오픈 임박. 현재 대구와 광주 콘서트의 티켓 오픈 일정은 곧 발표될 예정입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수요일 이십팔 일 내로 티켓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이며 팬들은 티켓팅 성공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한일가왕전 콘서트는 전국 투어를 통해 영남권과 호남권 팬들에게 박서진을 비롯한 정상급 가수들의 무대를 가까이서 즐길 기회를 제공합니다. 삼. 박서진의 티켓 파워, K트로트 위상의 현주소. 이번 서울 공연의 초고속 매진 기록은 가수 박서진의 압도적인 대중적 인기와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결과입니다. 팬덤의 결집력과 확장성. 박서진은 방송에서의 뛰어난 음악적 실력과 진정성 있는 태도를 통해 기성세대는 물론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강력한 팬덤을 구축했습니다. 그의 무대가 곧 별표 별표 믿고 보는 공연 별표 별표이라는 신뢰를 쌓아 올리면서 콘서트 티켓 판매의 가장 큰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일 가왕전 콘텐츠의 지속 가능성. 박서진의 활약과 함께 별표 별표 한일 가왕전 별표 별표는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을 넘어 별표 별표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프리미엄 공연 콘텐츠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는 경쟁적인 포맷을 통해 서로의 장르적 미학을 존중하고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선사한다는 프로그램의 기획 의도가 성공적으로 대중에게 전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팬들은 별표 별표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 별표 별표 해줄 것을 다짐하고 있으며 박서진과 한일 대표 가수들의 무대를 대구와 광주에서 직접 관람하며 가을의 끝자락을 뜨거운 감동과 희열로 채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와 광주에서 개최될 별표 별표 한일 가왕전 콘서트 별표 별표가 서울 공연의 열기를 이어받아 별표 별표 박서진의 장르 확장성과 현장감 별표 별표를 극대화할 수 있는 지역별 맞춤형 무대 연출 및 이벤트 아이디어는 무엇일까요? 한일가왕전 콘서트 열풍 확산, 서울 매진 이후 대구 광주 티켓팅 성공 전략 분석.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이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열리는 사 회차 공연 모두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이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국경을 초월한 트로트 국가대표들의 만남이 만들어낸 이 폭발적인 흥행은 고품격 음악 대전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갈증과 K트로트의 강력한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제 그 열기는 곧 대구와 광주로 옮겨붙을 예정이며 팬덤은 또다시 치열한 피케팅, 피 튀기는 티켓팅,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섹션에서는 서울 공연 매진이 시사하는 바를 분석하고 곧 티켓 오픈이 임박한 대구와 광주 콘서트에서 팬들이 반드시 성공해야 할 실질적인 티켓팅 전략과 이 콘서트가 트로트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루겠습니다. 일. 서울 콘서트 퍼펙트 매진의 의미, 트로트 팬덤의 확장성 입증.
한일 가왕전 서울 콘서트의 즉각적인 매진은 단순한 흥행을 넘어 트로트 팬덤의 규모와 결속력이 최정상급 케이팝 아이돌 그룹에 견줄 만큼 성장했음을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고품격 콘텐츠의 힘, 별표 별표 한일 정상급 가수들의 맞대결 별표 별표이라는 프로그램의 콘텐츠 파워가 콘서트 티켓 구매로 직결되었습니다. 이는 팬들이 단순히 특정 가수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고품질의 음악 콘텐츠 자체에 기꺼이 투자하는 성숙한 소비 형태를 보여줍니다. 전국구 흥행 예고, 서울에서의 압도적인 성공은 지방 투어의 흥행을 미리 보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대구 엑스코 오 층 컨벤션홀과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 다목적 홀 역시 서울 못지않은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며 이는 전국적으로 고르게 분포된 강력한 트로트 팬덤의 존재를 확인시켜줍니다. 이. 대구 광주 콘서트 피케팅 필승 전략 가이드. 십일월 이십삼일 대구 콘서트와 십일월 삼십일 광주 콘서트의 티켓 오픈은 수요일 내로 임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공연 매진 경험을 바탕으로 팬들이 놓쳐서는 안 될 실질적인 티켓팅 성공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삼. 한일가왕전 콘서트가 트로트 시장에 미치는 영향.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의 성공은 K트로트 산업의 구조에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슈퍼 콘텐츠 아이피의 강화, 별표 별표 한일 가왕전 별표 별표이라는 별표 별표 강력한 방송 아이피, 지적재산권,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단순한 방송을 넘어 콘서트라는 오프라인 수익 모델 별표 별표로 완벽하게 확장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향후 트로트 방송 프로그램 제작의 규모와 투자를 더욱 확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국제교류의 정례화, 한일 정상급 가수들의 공동 투어는 양국 간의 음악적 교류를 일회성 행사가 아닌 정례적인 문화 콘텐츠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이는 K트로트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을 일본 시장에서부터 실질적으로 검증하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세대 초월 팬덤 확인, 콘서트 현장에는 기존 트로트 팬덤뿐만 아니라 방송을 통해 유입된 젊은 층 및 케이팝 팬들이 대거 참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트로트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음악으로서의 지위를 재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대구와 광주에서 박서진 가수를 비롯한 한일 대표 가수들의 멋진 무대를 즐겁게 관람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티켓팅에 성공하시어 감동과 희열의 순간을 직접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보태주시면 더욱 유익하고 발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피케팅을 위해 응원의 메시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서진, 한일가왕전 콘서트 서울 대구 광주 전국 투어 확정, 서울 공연 티켓 초고속 매진 기록, 대구 광주 공연에 관심 집중, 그의 압도적인 티켓 파워 입증. 한일가왕전 별표 별표의 뜨거운 열기가 방송을 넘어 콘서트 무대로 이어지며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트로트의 열기로 달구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전국 투어 콘서트 별표 별표가 서울, 대구, 광주 주요 세계도시 개최를 확정하며 가수 박서진을 비롯한 한일 정상급 트로트 가수들의 무대를 현장에서 만날 기회가 열렸습니다. 특히 서울 공연 티켓은 오픈과 동시에 별표 별표 초고속 매진 별표 별표를 기록하며 박서진의 독보적인 티켓 파워와 한일 가왕전 콘텐츠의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본 기사는 한일가왕전 콘서트 전국 투어 일정과 초고속 매진 현황을 상세히 보도하고 이어지는 대구와 광주 공연 티켓 오픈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박서진을 중심으로 한 K트로트의 현재 위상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일. 서울 공연, 오픈과 동시에 초고속 매진 신화 기록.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전국 투어 콘서트 별표 별표의 포문을 여는 서울 공연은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오는 십일월 팔일 토, 과 구일, 일, 양일간 총 사 회에 걸쳐 개최됩니다. 압도적인 티켓 파워 입증, 서울 공연 티켓은 오늘 이십육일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는 수만 명의 동시 접속자가 몰리며 빚어진 결과로 방송의 높은 인기를 현장으로 옮겨와 피케팅, 피 튀기는 티켓팅, 경쟁을 유발했습니다. 박서진을 비롯한 한일 트로트 국가대표들의 무대를 향한 대중의 갈증이 얼마나 큰지 단적으로 보여준 사건입니다. 고품격 음악 대전의 현장 재현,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방송의 하이라이트를 재현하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국적을 초월한 트롯 국가대표들이 선사할 감동과 희열의 무대들 별표 별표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고품격 음악 대전으로 기획되었습니다. 방송에서는 볼 수 없었던 가수들의 새로운 조합과 미공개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매진의 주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 대구 광주 공연 확정 및 티켓 오픈 임박, 영남 호남 지역 팬들의 관심 폭발. 서울 매진 소식에 아쉬움을 느꼈던 지방 팬들을 위해 대구와 광주 지역 공연 일정이 공식적으로 확정되었습니다. 현재 양 지역 팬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집중되고 있으며 서울 공연과 유사한 치열한 티켓 경쟁이 예상됩니다. 대구 공연 상세 정보. 일정 십일월 이십삼일 토. 장소 대구 엑스코 디엑스씨오 오 층 컨벤션홀. 광주 공연 상세 정보. 일정 십일월 삼십일 토. 장소 김대중 컨벤션센터 다목적홀. 티켓 오픈 임박. 현재 대구와 광주 콘서트의 티켓 오픈 일정은 곧 발표될 예정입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수요일 이십팔 일 내로 티켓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이며 팬들은 티켓팅 성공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한일가왕전 콘서트는 전국 투어를 통해 영남권과 호남권 팬들에게 박서진을 비롯한 정상급 가수들의 무대를 가까이서 즐길 기회를 제공합니다. 삼. 박서진의 티켓 파워, K트로트 위상의 현주소. 이번 서울 공연의 초고속 매진 기록은 가수 박서진의 압도적인 대중적 인기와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결과입니다. 팬덤의 결집력과 확장성. 박서진은 방송에서의 뛰어난 음악적 실력과 진정성 있는 태도를 통해 기성세대는 물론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강력한 팬덤을 구축했습니다. 그의 무대가 곧 별표 별표 믿고 보는 공연 별표 별표이라는 신뢰를 쌓아 올리면서 콘서트 티켓 판매의 가장 큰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일 가왕전 콘텐츠의 지속 가능성. 박서진의 활약과 함께 별표 별표 한일 가왕전 별표 별표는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을 넘어 별표 별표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프리미엄 공연 콘텐츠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는 경쟁적인 포맷을 통해 서로의 장르적 미학을 존중하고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선사한다는 프로그램의 기획 의도가 성공적으로 대중에게 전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팬들은 별표 별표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 별표 별표 해줄 것을 다짐하고 있으며 박서진과 한일 대표 가수들의 무대를 대구와 광주에서 직접 관람하며 가을의 끝자락을 뜨거운 감동과 희열로 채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와 광주에서 개최될 별표 별표 한일 가왕전 콘서트 별표 별표가 서울 공연의 열기를 이어받아 별표 별표 박서진의 장르 확장성과 현장감 별표 별표를 극대화할 수 있는 지역별 맞춤형 무대 연출 및 이벤트 아이디어는 무엇일까요? 한일가왕전 콘서트 열풍 확산, 서울 매진 이후 대구 광주 티켓팅 성공 전략 분석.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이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열리는 사 회차 공연 모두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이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국경을 초월한 트로트 국가대표들의 만남이 만들어낸 이 폭발적인 흥행은 고품격 음악 대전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갈증과 K트로트의 강력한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제 그 열기는 곧 대구와 광주로 옮겨붙을 예정이며 팬덤은 또다시 치열한 피케팅, 피 튀기는 티켓팅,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섹션에서는 서울 공연 매진이 시사하는 바를 분석하고 곧 티켓 오픈이 임박한 대구와 광주 콘서트에서 팬들이 반드시 성공해야 할 실질적인 티켓팅 전략과 이 콘서트가 트로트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루겠습니다. 일. 서울 콘서트 퍼펙트 매진의 의미, 트로트 팬덤의 확장성 입증.
한일 가왕전 서울 콘서트의 즉각적인 매진은 단순한 흥행을 넘어 트로트 팬덤의 규모와 결속력이 최정상급 케이팝 아이돌 그룹에 견줄 만큼 성장했음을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고품격 콘텐츠의 힘, 별표 별표 한일 정상급 가수들의 맞대결 별표 별표이라는 프로그램의 콘텐츠 파워가 콘서트 티켓 구매로 직결되었습니다. 이는 팬들이 단순히 특정 가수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고품질의 음악 콘텐츠 자체에 기꺼이 투자하는 성숙한 소비 형태를 보여줍니다. 전국구 흥행 예고, 서울에서의 압도적인 성공은 지방 투어의 흥행을 미리 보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대구 엑스코 오 층 컨벤션홀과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 다목적 홀 역시 서울 못지않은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며 이는 전국적으로 고르게 분포된 강력한 트로트 팬덤의 존재를 확인시켜줍니다. 이. 대구 광주 콘서트 피케팅 필승 전략 가이드. 십일월 이십삼일 대구 콘서트와 십일월 삼십일 광주 콘서트의 티켓 오픈은 수요일 내로 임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공연 매진 경험을 바탕으로 팬들이 놓쳐서는 안 될 실질적인 티켓팅 성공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삼. 한일가왕전 콘서트가 트로트 시장에 미치는 영향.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의 성공은 K트로트 산업의 구조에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슈퍼 콘텐츠 아이피의 강화, 별표 별표 한일 가왕전 별표 별표이라는 별표 별표 강력한 방송 아이피, 지적재산권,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단순한 방송을 넘어 콘서트라는 오프라인 수익 모델 별표 별표로 완벽하게 확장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향후 트로트 방송 프로그램 제작의 규모와 투자를 더욱 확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국제교류의 정례화, 한일 정상급 가수들의 공동 투어는 양국 간의 음악적 교류를 일회성 행사가 아닌 정례적인 문화 콘텐츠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이는 K트로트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을 일본 시장에서부터 실질적으로 검증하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세대 초월 팬덤 확인, 콘서트 현장에는 기존 트로트 팬덤뿐만 아니라 방송을 통해 유입된 젊은 층 및 케이팝 팬들이 대거 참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트로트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음악으로서의 지위를 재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전국 투어 콘서트가 서울 공연의 매진 열기를 이어 곧 대구와 광주에서 개최됩니다. 이 콘서트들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지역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 별표 별표 국적 초월 감동 별표 별표를 극대화할 기회입니다. 대구와 광주라는 각기 다른 지역의 문화적 특색을 살려 가수와 관객, 그리고 한일 양국이 더욱 깊이 공명할 수 있는 독창적이고 의미 있는 무대 기획 아이디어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일. 대구, 젊음과 현대를 잇는 퓨전 콜라보레이션 무대.
대구는 별표 별표 섬유와 패션의 도시 별표 별표이자 역동적이고 진취적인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대구 콘서트에서는 이러한 현대적 감각과 젊음의 에너지를 트로트 무대에 접목해 장르의 확장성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디어, K트로트 and K힙합 밴드 크로스오버 듀엣. 내용, 박서진, 전유진 등 트로트 국가대표와 대구 경북 지역 출신 또는 연고의 실력파 젊은 힙합 아티스트 혹은 인디밴드가 협업합니다. 트로트의 전통 멜로디를 힙합의 현대적인 비트나 밴드 사운드의 파워풀한 에너지와 결합해 별표 별표 지역색이 강한 현대적 퓨전 트로트 별표 별표를 선보입니다. 감동 극대화, 무대 배경으로 대구의 랜드마크 이, 동성로, 근대골목을 모티브로 한 그래피티 아트를 활용하여 시각적 충격을 더하고 별표 별표 트로트는 오래된 것이 아닌 지금 가장 힙한 음악 별표 별표이라는 인식을 심어줍니다. 이. 광주, 예향, 기예향의 깊이를 담은 전통 공명 무대. 광주는 별표 별표 대향, 기예향의 고장 별표 별표이자 판소리와 남도 민요 등 한국 전통 예술의 뿌리가 깊은 곳입니다. 광주 콘서트에서는 별표 별표 한국과 일본 전통 음악의 뿌리 별표 별표를 찾아 정서적 공명을 이끌어내는 데 집중합니다. 아이디어, 한일 대표 보컬의 지역 전통 악기 협연. 내용, 한국 측 가수 예, 전유진, 김다현 등과 일본 측 대표 가수들이 광주 전남 지역 무형문화재 보유자 혹은 국악명인과 함께 무대에 오릅니다. 남도 민요의 구성진 가락과 일본 엔카의 깊은 한을 가야금이나 나쟁 같은 전통 현악기로 표현해